안녕하세요. 피부가 알고 싶다의 닥터송입니다. 지난 방송에서 기존에 많이 알려진 여드름 흉터의 치료법의 문제점들, 그거의 한계점들, 그거가 갖는 어떤 부작용 등등을 설명을 해드렸어요. 그러면 과연 피부가 알고 싶다의 닥터송은 어떤 식으로 치료하길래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할까? 저렇게 자신만만하게 얘기를 할까? 물론 저보다 잘하는 선생님도 많고 뛰어난 선생님도 많고 훌륭한 선생님도 엄청 많으세요. 그런데 나름대로 뭐 어느 정도 뭐 치료 결과 내는 데는 자신이 있기 때문에 이런 방송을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 선생님들이 틀렸다? 아, 그 선생님 다 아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그 선생님들 중에서도 잘 내는 사람도 있고 못 내는 사람도 있는데, 확률 게임에서 상대적으로 치료 중에서 잘 내는 사람이 몇 명 없다. 그 치료 중에서 또 잘, 한 백 명을 하면 몇 명 잘 나오는 사람이 없다라는 걸 고려하고 치료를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특정한 선생님은 다 잘 낸다. 그러면 그 선생님 되게 잘 하시는 거죠. 그 선생님한테 가셔서 치료를 받으셔야죠. 하지만 그렇지 못한다는 거예요. 특히 의사 중에서 약간 사기성 깊게 얘기하시는 분이 어떤 얘기를 하냐면, 레이저 몇 회 받으면 몇 퍼센트 좋아집니다. 몇 퍼센트 좋아집니다. 몇 회 하면 아니 이 정도 좋아집니다를 구체적인 숫자로 얘기하시는 선생님들은 대부분 사기성 짙은 말이에요. 왜? 그 좋아진 정도를 숫자로 표현할 수 있느냐? 불가능하다는 얘기죠. 그리고 좋아지는 만족도를 숫자로 불가능할 뿐만 아니라 환자가 바라본 입장에서의 주관적 만족도와 의사가 바라본 만족도는 다르다는 거예요. 그걸 숫자로 어떻게 매겨요? 그 다음에 또 하나, 모든 치료가 또 똑같더라도 관리 방법이 환자마다 집에 가서 제대로 잘하는 사람이 있고 잘 못하는 사람이 있을 거 아니에요. 잘하는 사람은 더 잘 결과가 나올 거고 잘 못하는 사람은 결과가 더 안 나올 거란 말이에요. 이걸 어떻게 일관적으로 뭐 네 번 하면 뭐 한 칠십 퍼센트 좋아합니다, 팔십 퍼센트 좋아합니다. 만약에 그만큼 안 좋아지면, 환자가 자기가 만족도는 좋아진 정도는 한 이십, 삼십 퍼센트밖에 안 된다면 그 병원에서 뭐라고 하겠어요? 이건 내가 볼 땐 칠십, 팔십 퍼센트라고 우기겠어요? 그냥 사람마다 다르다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숫자를 구체적으로 얘기해서 얘기하는 거는 약간 사기성, 흔히 말하는 약팔이라고 하죠. 약팔이. 예, 시장에서 뭐 뱀장수라고 얘기하죠. 그런 사람 스타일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개인적으로는. 왜? 수치 불가능하니까. 그러면 저는 백 퍼센트 좋아졌다 그러죠. 왜? 지금보다 좋아지는 건 백 퍼센트 좋아졌다고 평가하면 이거 완전히 평가하는 기준의 차이고 상대적 잣대가 다 다르다는 거예요. 제일 광고성 짙은 글이라든지 거짓말 많이 하는 스타일이 몇 프로 좋아집니다. 몇 회 하면 몇 프로 좋아집니다. 그래야지 환자가 어떤 구체적인 수치를 제시했기 때문에 아, 이건 좀 신뢰가네 그래가지고 치료를 하는데 결국은 대부분 <laughs> 아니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뭐 그런 선생님 믿고 가면 나는 그런 선생님 그렇게 말하는 사람이 좋다, 그렇게 말하는 사람 믿고 치료받고 싶다, 그러면 그렇게 가는 거예요. 왜? 제가 뭐라 그래도 뭔 관계예요. 본인이 그 사람 믿고 있는데. 그럼 그렇게 가는 거예요. 근데 저는 그렇게 못해요. 왜? 거짓말이란 걸 아니까. 그래서 이번에도 이제 제가 어떤 원리를 치료를 하는가, 그리고 증례 하나랑 설명을 같이 해드릴 거고, 얘기를 끝까지 들어보시면 뭐 재밌는 방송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 중간에 조금 지루하고 난이도가 높다고 해서 화면을 닫거나 아 재미없네 닫아야지 하지 마시고 끝까지 들어두시면 나중에 혹시나 자기가 여드름 흉터가 생겼을 때, 일상생활 하다가 뭔가 흉터가 생겼을 때 이런 방송을 한번 들어둔 것들이 굉장한 도움이 될 거예요. 아니면 나는 당장에 큰 문제가 안, 안 되더라도 내가 어렸을 때 큰 여드름 흉터 때문에 고민을 했으면 결혼을 해서 자녀를 갖는 분들은 자기 자녀가 자기가 겪었던 일을 똑같이 겪을까 고민을 하게 될 거예요. 그러면 그 의학적 이론을 알고 계신다면 자녀가 여드름 흉터가 더 심해질 것도 어느 정도 약간 예방할 수도 있고요. 치료가 나중에 치료를 결정했을 때 어떤 식으로 치료를 접근해야 된다, 아버지나 어머니로서 보호자로서의 어떤 조언도 해드릴 수 있을 거예요. 어, 우리 엄마 아빠가 이렇게 의학적 이론이 뛰어난가 깜짝 놀랄 수도 있을 거란 말이죠. 그러니까 끝까지 한번 시청 놓치지 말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닥터송은 어떤 레이저를 쓰길래 앞에 그 박피성 시술에 대해서 그렇게 부정적으로 얘기를 하나, 뭔 자신감인가 뭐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이고요. 뭐 네가 얼마나 결과를 잘 내, 뭐 저보다 잘나는 사람 많죠. 뭐 인정합니다. 저는 뭐 여드름 흉터를 뭐 아주 잘한다고 생각하진 않으니까 그냥 나쁘지 않은 결과를 내는 의사 중에 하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얘는 어떤 레이저를 쓰길래 이러는가 한번 들어볼게요. 우선 많이 알려진 것들 위주로 얘기를 할게요. 흔히 말하는 fractional photothermolysis라고 하는 분획적 광열 손상이라고 하는 게 또 있어요. 이건 직접 표피에 손상을 주는 개념이 아니고 진피와 표피의 단백질을 흔히 말하는 응고시키는 방법을 쓰죠. 이런 게 뭐가 대표적이죠? erbium glass가 대표적이죠. Erbium glass 일오오공, 일오사공 나노미터의 파장을 쓰는 레이저가 주로 이런 거고요. 그 다음에 흔히 말하는 이렇게 직접 피부를 깎아먹으면서 들어가는 거 뭐가 있어요? 씨오투 프락셀이 있죠. 그죠? 씨오투 프락셀이 있어요. 또는 erbium YAG 프락셀이라고도 하는데 그런 것도 있고, 또는 이 알에프 needle 같은 것도 있고 뭐 하는데, 흔히 말하는 씨오투 통으로 나가는 거는 피부를 이렇게 깎아버리죠. 흔히 말하는 대놓고 ablation을 시키는 거예요. 그런데 기존에 많이 이제 알려진 박피성 시술, 그러면 이 방법을 많이 쓰는 거죠. 우리가 씨오투나 erbium 야그로 이제 깎아내는 걸 이 방법을 많이 얘기해요. 그죠?
그런데 저는 이런 방법들을 선호하지 않아요. 왜? 앞에서 설명했듯이, 다른 방송에서 설명했듯이 그런 치료를 자꾸 언급을 하면 결국은 피부에 손상이 자꾸 오니까 데미지를 자꾸 주게 돼요. 정상 피부에 자꾸 데미지를 주게 되면 장기적으로 계속 손상을 주기 때문에 결과론적으로 피부가 상할 수 있다는 걸 전제로 깔아버려요. 그러면 뭘로 그런 모험을 하느냐, 그런 위험을 안고 그런 치료를 하느냐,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좋게 보지 않는다는 거죠. 그리고 우선 제 첫 번째 의견 중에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 이런 레이저 한두 개로 안 된다는 거예요. 시술을 막 여러 개 섞어서, 그러니까 이런 장비에 갖는 특징을 썼고 이런 장비에 갖는 특징을 썼고 이런 장비에 갖는 특징을 썼고 해서 이 장비로 낼 수 있는 효과가 조금 있고 이 장비로 낼 수 있는 효과가 조금 있고 이 장비로 낼 수 있는 효과가 조금 있는데 이런 것들을 적절히 섞어서 해야지만 좋은 결과를 낸다는 거예요. 한두 개의 장비로 막 드라마틱한 결과를 낸다? 불가능해요. 장비를 막 열 개, 아홉 개 막 섞어서 해도 결과를 좋게 내기가 사실 쉬운 게 아닌데 한두 개의 장비로 그냥 한번 드르륵 간다고 좋아지느냐? 불가능하니까 사람들이 못하는 거예요. 불가능하니까 의사들이. 물 피부가 약간 부드러워진 정도, 피부결이 개선된 정도로 만족한다면 모를까, 정말로 치료를 하고 싶으면 이렇게 장비 한두 개로 뭔가 해가지고 결과를 내는 거는 의학적 이론상 현실성이 없다는 거예요. 아, 왜? 손상이 되면 장력이 떨어지고 손상된 장력, 인장 강도의 팔십 퍼센트까지만 회복되는 기전이 있으니까 계속 손상만 일으킨다고 해서 그 회복되지 않는다는 거죠. 예, 그러면 닥터송은 어떤 식으로 치료를 하는가 한번 설명을 들어볼게요. 우선 제가 하는 가장 기본적인 원리예요. 치료 원리. 피부가 울퉁불퉁하다. 우선 피부의 표면을 살려야죠. 피부에 데미지를 주면 안 돼요. 피부에 데미지를 주지 않는다는 건 뭔 말이에요? 피부 장벽을 보존시킨다는 얘기예요. 우리가 씨오투 프락셀 레이저라든지 어떤 뭐예요? erbium YAG fractional 레이저, 이런 fractional이 들어간 레이저는 왜 나오게 된 거냐면 작은 빔이 이렇게 나가는데 그렇게 하면 표피의 손상을 최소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피부 장벽의 손상을 막기 위해서 나온 장비들인데 최근엔 다시 막 공격적으로 하고 피부 장벽을 대놓고 손상시키고 하죠. 그러면 당연히 결과가 안 나오죠. 더 악화되죠, 대부분. 그래서 제가 하는 방법은 주로 뭐냐, 간단하게 얘기하면 콜라겐 리모델링이라는 방법을 써요. 콜라겐 리모델링이라는 방법. 콜라겐 리모델링을 하게 되면 이 밑에 있는 콜라겐이 증식돼요. 보통 우리가 한 육십 도 정도를 순간적으로 피부가 딱 올라갔다가 내려가게 되면 피부 밑에 있는 콜라겐이라고 하는 단백질이 어떻게 돼요? 펩타이드, 거기에 트리플 헬릭스 구조가 깨지게 되면서 나중에 어떻게 돼요? 피부가 이렇게 탁 응축됐다가 그 부분의 콜라겐들이 새로운 젊은 콜라겐들로, 타입 원의 콜라겐들로 치환이 일어나게 되고, 그렇게 되면 피부가 이렇게 조밀한 피부에 탄탄한 피부의 density, 진피의 density가 밀도가 올라간 피부가 형성되는 거예요. 그래서 정상에 가까워지게 되겠죠. 시간이 점점점 지나면서 계속 차올라요. 보통 육 개월에서 십이 개월까지 차오르고 그 이후로도 계속 좋아지는 게 유지되는데, 붉어지거나 뭔가 표피가 알칼리화 되거나 정상 피부에서 벗어나는 행동에 노출되게 되면 다시 악화될 수도 있어요. 근데 흉터 같으면 사실 반영구예요. 자기가 대놓고 다시 공격을 해갖고 손상을 주고 악화시키지 않는 이상 피부가 평평해지면 잘 안 돌아가요. 계속 뜨거운 물 닦거나 사우나 찜질방 가서 찜질 막 피부에 손, 열 손상을 주고 하면 이건 또 다른 얘기죠. 본인이 고의로 이제 흉터를 만들려고 노력한 행동들이니까. 안 그런 이상 이렇게 진피에 열을 가해서 콜라겐 리모델링이 나타나는 현상을 만들어 놓으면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점 살이 차올라서 살이 평탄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피부가 좋아지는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또 어떤 생각을 하냐면 레이저를 하고 나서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점 피부가 좋아지니까, 아, 뭐 레이저 할 땐 별 효과 없다가 시간 지나면서 내가 관리 잘하니까 좋아지네, 이런 착각을 일으켜요. 옛날에 했던 결과들이 천천히 나타나는 거를 자기가 관리 잘해서 나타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물론 관리를 잘하면 악화되거나 하진 않고 그러니까 더 많이 차겠죠. 하지만 레이저 때문에 그런 변화가 나타난다는 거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실제로 이런 콜라겐 리모델링을 통해서 어떤 이런 원리를 적용해서 치료한 증례를 한번 보실게요. 정말 되나? 이 닥터송이 말만 뻥뻥뻥 그러고 실제 다 뻥 아니야? 근거는 하나도 없고 말만 그러면 이거 어떻게 믿어? 그러면 증례를 보여드려야죠. 예, 이분은 이십 대 중반 후반의 남성분이고요. 얼굴에 이런 롤링성 흉터, 예, 박스형 흉터와 롤링성 흉터가 혼재되어 있는데 이런 흉터로 왔어요. 이회 시술 후에 거의 일 년 만에 왔어요. 이천십칠 년 칠월 이십팔일 날 와서 이천십팔 년 오월이니까 한 십 개월 됐죠. 십 개월 만에 왔는데 피부가 어떻게 돼요? 확 좋아져 있죠. 우측볼입니다. 시술 전 자, 우측볼, 시술 이 회하고 십 개월 만에 왔을 때 우측볼이에요. 살에 굴곡이 펴져 있죠. 그리고 우측볼에 이건 안테라 쓰리디 프로라고 하는 장비로 이용해서 피부의 요철을 측정하는 장비예요. 이렇게 검게 돼 있는 데가 들어가 있는 데고요. 빨갛게 돼 있는 데가 피부가 튀어나온 부분이에요. 근데 이게 피부 요철이 이쪽 시간이 지나면서 저-, 점점 어떻게 돼요? 없어져 있죠.
십 개월이 지났는데 이 검게 보이는 양이 줄어들었어요. 이 말은 뭐예요? 콜라겐 리모델링이 점점 늘어나면서 이 꺼진 부분의 살들을 메우고 이 튀어나온 피부를 낮춰가지고 정상화 시킨다는 얘기예요. 정상 조직으로 다 치환되기 때문에 그 현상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러면 우측볼을 보여드렸으니까 이제 반대 좌측볼을 보여드려야죠. 좌측볼을 보면 또 어떠, 어때요? 좌측볼도 울퉁불퉁하고 요철이 느껴지죠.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어떻게 돼요? 점점점 펴지죠. 이것도 이 회 시술 후에 십 개월이 경과된 사진이에요. 사람들은 잘 안 믿어요. 왜? 하도 많이 당하고 속고 하기 때문에 사진을 이렇게 객관적인 장비, 증명된 장비로 보여드려도 신뢰를 잘 안 해요. 너무 의심이 많아요. 그래서 이런 거 보여드리면 이런 장비들은 몇 천만 원 합니다. 이런 고가의 장비들은. 왜냐면 이런 촬영만을 위해서 고가의 장비 사는 게 사실 심적으로 부담돼요. 병원에 매출을 하는, 올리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런데 객관적인 장비로 이런 결과물들을 보여줘야지만 환자 입장에서 이런 신뢰성이 쌓이고 객관성이 입증되기 때문에 만족도가 올라갑니다. 그래서 이런 사실 큰 어떤 도움이 안 되는 장비지만 보여드리려고 이런 장비를 사는 거예요. 결과물들이 어떻게 돼요? 살이 확 차올랐죠? 살이 확 차올라온 게 보이죠? 또 이런 거 조작한다라고 또 시비 거는 사람들도 있는데 이런 사진 조작할 수가 없어요. 이런 사진을 조작할 정도로 제가 어떤 그래픽을 잘하면 의사 안 하고 그런 걸 하지 이런 걸 하겠어요? 어떤 사람은 뭐 포토샵 한다는데 이거 포토샵 해갖고 일일이 다 어떻게 합니까 이거. 물론 포토샵 잘하는 선생님들은 나 그런 분들 하겠죠. 근데 저는 그 정도 레벨이 아니라서 포토샵도 깔려있지도 않고요. 이렇게 변한다는 거예요. 많이 좋아지는 거 보이죠? 콜라겐 리모델링이나 우리가 레이저를 들어갔을 때 열, 충분한 열이 들어갔으면 계속 리모델링이라서 바뀌어요. 화상 없이 충분한 열을 얼마나 지속적으로 넣어줄 수 있는가가 그 의사의 실력이에요. 그래서 결과물이 대부분 받쳐주죠. 물론 아까 말했듯이 자기가 악화요인에 계속 노출됐으면 또 다른 얘기고요. 예, 그래서 닥터송은 기본적인 베이스를 표피 손상을 최소화시키는 방법, 즉 피부 장벽을 손상을 최소화시키는 방법을 전제로 깔고 진피의 콜라겐 리모델링을 통해서 흉터를 좋게 한다라는 걸 설명해 드리기 위해서 증례를 보여드리면서 얘기해 드렸어요. 그래서 여드름 흉터는 이 일, 이, 삼 부로 해서 설명을 해드렸고 많은 도움이 되셨나 모르겠어요. 얼굴이 붉어지면 무조건 흉터는 악화돼요. 그래서 붉게 만들면 안 돼요. 잘 모르는 분들이 얼굴에 흉터가 있고 붉은 분들이 있으면 흉터를 하, 치료를 하면 얼굴 어차피 붉어지기 때문에 붉어진 다음에 이제 치료를 해, 붉은 걸 치료해야 된다고 하는데 그거는 전혀 이론을 모르기 때문에 하는 말이에요. 붉어진 상태에서는 흉터가 차오르지 않아요. 그거는 부어서 시각적으로 착각을 일으키는 거라는 거죠.
붉은 게 없어져야지만 살이 찰 수 있는 베이스, 흔히 말하는 기본 베이스가 마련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굴이 붉은데 박피성 시술을 한다거나 얼굴에 손상이 가는 시술은 절대 하시면 안 되고요. 물론 다른 생각을 가진 의사 선생님도 있고 뭐 결과를 잘 내는 사람도 있지만, 제가 과거의 경험을 통해서 했을 때는 붉은 사람은 초기에 눈 가리고 하는 식으로 부어서 좋게 만들 수는 있어도 결과는 좋게 나올 수 없었다는 걸 확인했어요. 물론 옛날에 뭐 잘 모를 때 그렇게 흔히, 흔히 말하는 알려진 방법들로도 좀 했는데, 저 공부를 하고 이론을 알게 되면서 그렇게 한 적이 거의 없죠. 이제 지금도 마찬가지고요. 늘 공부를 해야지만 환자분들한테 인정을 받고 결과물로 인정을 받고 그래야지 더 신뢰하고 믿고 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냥 늘 뭔가 더 생각하고 공부하는 의사로 남고 싶어서 이런 자료도 자꾸 만들게 되고 발표도 많이 하게 되고, 예, 이런 뭐 유튜브 방송도 하게 되고 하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겠죠? 예, 이번 방송은 여기에서 마치고 있고요. 시청 감사드립니다. 다음번에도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